안녕하세요. 다정한 커플 매니저 유리입니다. 결혼할 남자 고를 때 여러분은 뭘 보세요? 저도 이렇게 여자 회원분들 상담을 하면 뭐, 아, 기본적인 외적 조건, 뭐 일종의 그 사람의 스펙이죠. 학력, 직업, 연봉, 재산. 외모적인 부분은 아직도 좀 변함없이 여자분들은 키를 좀 많이 보고 있어요. 또 이 외에도 좀 피해야 할 남자의 특징에 우리에게 흔히 잘 알려진 술, 여자, 도박 안 하는 남자, 이런 기본적인 체크사항 말고 그 사람을 만나면서 알 수 있는 부분, 그건 바로 상대의 성격입니다. 어, 남녀 모두 외적인 부분, 이런 스펙 말고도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부분이 바로 이 성격인데요. 그런데 좀 아이러니하게도 이혼 사유 중에 가장 대표적인 사유 중에 하나도 바로 이 성격 차이죠. 어, 그렇다면 이 성격을 잘 모르고 결혼을 한 걸까요? 십 년 연애하고도 몇 달 만에 이혼하는 사람들이 있는 걸 보면 상대 성격을 백 퍼센트 알고 결혼하기란 정말 어렵습니다. 백 퍼센트 알기는 어렵겠지만 제가 그 성격이나 성향을 좀 엿볼 수 있는 방법을 세 가지를 제시해 드릴게요. 첫 번째, 남들에게 어떻게 하는지를 보세요. 제가 이걸 쇼츠에 올렸었는데 어, 많은 분들이 제가 의도한 내용과는 좀 다르게 받아들이셔서 제가 여기에서 조금 첨가를 해볼게요. 나에게만 잘하는 남자, 남에게 어떻게 하던지 간에 나한테만 잘하면 된다는 마음으로 이 사람을 선택하고 결혼까지 하게 되면 후회하게 될 거라는 말씀을 드렸었는데요. 사실은 나에게 어떻게 하는지 보다 남들에게 어떻게 하는지가 더 중요해요. 나한테는 지금 나를 사랑하고 있으니까 당연히 잘하죠. 나한테는 못하고 남들에게 잘하는 사람은요? 라는 댓글도 있던데 판단할 가치가 있을까요? 나한테 잘하는 건 당연한 거죠. 내가 이 사람을 사랑하고 행복하려고 만나는 건데 나한테 못하는데 왜 만나요? 그건 당연한 거고, 남들에게 하는 걸 보라는 건 간이고 쓸개고 다 빼줄 것처럼 남들에게 잘하는 걸 보라는 얘기는 절대 아니죠. 남들에게 무작정 잘하는 걸 보라는 얘기가 아니고요. 오히려 남들에게 어떤 부정적인 행동을 하는지 그걸 보라는 얘기예요. 뭐 예를 들어서 서비스직 사람들에게 무례하게 한다든지 하대한다든지, 기본적으로 생활을 하면서 타인에게 예의가 없다든지, 그리고 친한 사람에게도 막대한다든지, 어른들에게는 어떻게 하는지 그런 태도를 보라는 얘기예요. 약간 이 느낌도 있겠네요. 강자에게는 약하고 약자에게는 강한 모습을 보인다든지, 이런 모습을 체크해 봐야 한다는 얘기였습니다. 왜냐고요? 이거 다 나한테 돌아와요. 이 사람의 본성의 모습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특히 결혼하고 다툴 일 생기잖아요. 그런 모습들 다 나한테 합니다. 진짜예요.
두 번째, 계획을 세우고 그걸 잘 행동하는지를 보세요. 여자분들 이거 은근히 중요해요. 결혼을 제가 이걸 쉽게 이해하시라고 예시를 들어드릴게요. 학교 다닐 때 조별 과제 해보셨죠? 그 과제를 그 사람과 내가 이 인 일 조가 돼서 그걸 풀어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아주 사소하게는 남편과 내가 이번 주 주말에 뭐 집안 청소를 하기로 했다든지, 또는 둘이 여행을 가기로 했다든지, 또는 주말에 뭐 시부모님을 모시고 저녁 식사를 하기로 했다든지, 결혼은 이런 소소한 과제의 연속이에요. 그런데 이런 과제에 있어서 적극적으로 계획도 잘 세우고 잘 실천하는 조의 멤버가 있으면 어때요? 진짜 든든하죠? 그런데 반대로 민기적대고 게으름 피우고 다 나한테 떠맡긴다든지 이러면 어떠실 것 같으세요? 진짜 열받고 속 터지죠? 이런 남자의 모습을 간과하고 결혼을 하시면 당신의 결혼 생활이 열받고 속 터질 수 있습니다. 진짜 진심 레알이에요, 이거. 남편의 이런 적극성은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. 세 번째, 좋을 때 말고 안 좋을 때 그 사람이 어떤지를 보세요. 사람은 좀 위기에 닥쳤을 때, 좀 안 좋은 일을 겪었을 때 더 그 본성이 나오는 법이거든요. 그 사람과 내가 좋을 때 말고 뭔가 좀 싸웠을 때라든지 어떤 여행을 갔을 때 어떤 어려움이 있었는데 그걸 어떻게 이 사람이 해결을 하는지, 그때의 태도는 어떤지, 이런 부분들을 체크하고 결혼하면 정말 좋다는 얘기입니다. 오늘 말씀드린 것만이라도 꼭 체크하셔서 본인에게 잘 맞는 사람, 잘 어울리는 사람을 잘 선택하시길 바랄게요. 다정한 커플 매니저 유리였습니다.
결혼엔 메리앤.